존경하는 남구 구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를 지냈던 홍영표 의원입니다. 오늘 제가 존경하는 장병완 의원님의 의정보고에 꼭 참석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저의 불가피한 개인적인 일정으로 오늘 직접 찾아뵙지 못하게 돼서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장병완 의원님은 사실 광주가 낳은 대한민국의 국가 지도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저하고는 무엇보다 지난 연말에 통과되었던 정치개혁을 위한 선거법, 그리고 검찰개혁을 위한 공수처법을 통과시키는데 힘을 함께 해주셨습니다. 우리 장병완 의원님께서 앞으로도 광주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더 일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항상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이인영입니다. 장병완 국회의원님의 의정보고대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함께하신 많은 분들 새해 건강하시고 좋은 복 많이 이루시기를 소망드립니다. 지난해 연말 우리는 올해 예산과 그리고 선거제도 개혁, 검찰제도 개혁의 길에서 함께 연대하고 또 함께 할 수 있었음을 매우 기쁘고 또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올해에도 남아있는 검찰제도의 개혁 그리고 검찰개혁의 완성의 길에서 장병완 의원님과 연대할 수 있기를 희망하면서 다시 한번 의정보고에 축하의 말씀 전합니다. 그리고 예산의 달인이라는 그의 별명처럼 지역 발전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고 또 앞으로 어떤 비전을 가져갈 것인지를 주민 여러분들과 광주 시민들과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 되시길 응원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해철 국회의원입니다. 장병완 의원님의 의정보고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장병완 의원님은 20대 국회에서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위원장, 민주평화당 원내대표, 운영위원회 위원, 정무위원회 정보위원회 위원 등 다양한 역할을 맡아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해왔습니다. 특히 에너지 신사업과 첨단 산업 기반을 마련하는 등 우리 사회의 미래 발전을 위해 필요한 일들을 추진해 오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민주당과 함께 여러 가지 현안을 해결하는 데 함께 해주셨습니다. 또한 지역 수원사업 해결과 지역 구민을 위해 많은 일들을 해오셨는데 오늘 그간의 다양한 의정활동에 대하여 주민분들과 충분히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의정보고회 개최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